이 촉매를 씀으로써, 촉매를 씀으로써 온도가 팔백오십 도가 아닌 삼백사십, 삼백에서 사백 도씨 요 사이에서도 완전 연소가 가능하게끔 하는 그런 연소 방식이 촉매 연소다. 요 정도. 그래서 거기 보게 되면 낮은 온도에서도 가능하다. 짧은 처리 시간에서도 처리가 가능하다. 직접 연소에 대한 것을 촉매로서 보완해서 예, 처리하는 것이 바로 촉매 연소다. 요 정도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이제 국소 배기 시설을 다 설치를 했어요. 다 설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해? 그렇죠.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야지. 최종적으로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운영하면서는 유지 관리를 해야죠. 예, 그런 측면에서의 우리가 꼭 봐야 되는 부분 몇 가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만 보면 돼요. 자, 국소배기 시설의 점검 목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한번 읽어봐 주세요. 그 다음에 거기 자체 검사에 대한 것도 그냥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읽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거기 흡기 배기 능력 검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능력 검사다. 능력 검사. 응? 음. 그래서 흡기 배기 능력 검사야. 자, 여기서 능력이라는 얘기는 어떠한 정량화된 자, 수치로 찾는 거야. 수치. 자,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우리가 그 후드 중에서 포위식, 그 다음에 뭐 레시, 부스식이랑 레시버식 중에서 우리 뭐야 관성력의 한 그라인더, 연상 연마 있죠? 요거까지 포함한 후드는 후드는 자, 거기 영 점 오 미터 이하가 되도록 해갖고 영 점 오 미터 이하 가로치고 열여섯 개 이상 등면적으로 분할해서 중심 위치에서 열선식 풍속계로 측정하여 최소치를 제어 풍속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얘기 뭐냐? 후드의 개구면을 앞에서 보게 되면 이거를 몇 개? 열여섯 개로 나눈다. 열여섯 개. 그래서 열여섯 개 이상, 열여섯 개로 합시다. 근데 한 변을 영 점 오 미터, 이 한 변을 영 점 오 미터 이내가 되게끔 열여섯 개로 한다. 그 영 점 오 미터 이하 가로치고 열여섯 개 이하 가로치고 등면적, 같은 면적 가로치고 그 다음에 중심 부분, 각 부분에 다 중심 부분에서 뭐를 제어 속도를 측정.